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도 우리 남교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또 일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지키시고 함께 하셨기를 어, 바랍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어려우시죠? 그러나 이 고난의 기간 동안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한테 계획하고 준비하신 일이 있다고 믿으시길 바라고, 기도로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오늘 말씀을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아멘. 어, 오늘 말씀은 말을 잘하자, 말을 잘하자 라는 제목으로 우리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다가 보면 부정, 부정적인 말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안 된다, 못한다. 어, 긍정적인 게 아니라 부정적인 말을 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처음에 여기 남교교회에 와서 어, 남교교회에 뭐가 필요한가, 내가 여기서 뭘 해야 됐, 될까, 이렇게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큰 문제는 이제 뭐 다른 뭐 인적 문제나 뭐 이런 지리적인 요건 이런 게 아니라 가장 큰 문제는 화장실이 없는 거였어요. 화장실. 화장실이 없으니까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래서 제가 오자마자 아, 내가 여기 있는 동안은 이 화장실을 꼭 지어야겠다. 화장실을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먹고 저희 아내랑 기도하면서 그런 말도 했죠. 여보, 이제 우리 화장실 짓고 싶은데 당신 이제 직장 나가라고, 그런 얘기까지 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이렇게 화장실을 지으려고 알아보니까 주변의 반응이 여러 사람들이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데, 제가 보니까 이 반응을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보니까 어, 첫 번째는 이런 반응이었어요. 한 부류의 사람들은 야, 이 목사 가자마자 참 고생한다. 힘내라. 내가 도와주겠다. 이런 반응이 있었고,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그와 반대로 이야기했습니다. 야, 이 목사 왜 가서 사서 고생하냐. 힘들다. 하지 말아라. 너 조용히 있다가, 그런 말도 했어요. 조용히 있다가 다른데 좋은 자리 나면 가라. 예, 이런 얘기도 제가 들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두 경우 다 저를 위해서 해주는 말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를 생각해서 해주는 말이라고 믿는데, 그러나 그 말이 주는 영향력은 아주 크게 차이가 났다는 것입니다. 응원하고 격려의 말을 들을 때는요, 제가 아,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 할 수 있구나, 해야겠다, 이런, 어, 제 반응을 이끌어냈지만, 어, 그 반대의 경우에, 그 반대의 경우에는 저를 멈추게 했어요. 아, 내가 하지 말아야 되나 정말? 어, 고민하게 하고 또 기운이 빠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부정적인 말, 안 되는 말, 분란을 일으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우리들 가운데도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어, 이유 없이 비난하고 쉽게 이슈를 만들고 비판하고 깎아내리고 그런 분들이 간혹가다 있는 것입니다. 항상 비판적이에요. 뭐 잘못한 거 없나, 약점을 발견하는 그런 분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 말을 함으로써 그런 문제점들을 발견한 자신이 뛰어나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그런 말들은 특유의 영향력이 있어요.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어, 부정적인 말은 그 일을 멈추게 하고 고민하게 하고 또 기운 빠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이런 부정적인 말, 특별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원망합니다. 이 원망은 참 힘든 상황에서 나온 말이에요. 이 광야가 얼마나 힘듭니까? 저도 이제 광야를 가봤지만 낮에는 그렇게 더울 수가 없어요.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그래서 도저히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입을 이렇게 가리고 다닐 정도로. 왜 티비나 영화에 보면 사막에 가면 사람들이 이렇게 얼굴 가리고 있잖아요. 그게 그냥 괜히 가린 게 아니에요. 저 사람들 왜 더운데 저걸 가리고 있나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숨을 쉬기가 힘들어. 너무 뜨거워서. 그래서 이제 입을 막는 거예요.
낮에는 그렇게 덥죠. 밤에는 또 얼음이 얼 정도로 그렇게, 어, 추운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이 광야에는 풍족하지 않은 물, 먹거리들이 있었고 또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이미 도착하고도 남았어야 되는데 출애굽한 지 일 년이 지나가는 이 시점에서, 어, 아직도 멀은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했고 한두 사람의 입으로부터 나온 이 부정적인 말들이 결국은 이스라엘 전체에 영향력을 끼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하는 말들, 내 입에서 지금 무슨 말이 나오고 있는가, 아, 이것을 조심해야 되는 우리의 이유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오늘 성경은 우리가 하는 말, 우리 입에서 이런 말들을 조심하기, 조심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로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 두 번에 걸쳐서 나온 말이 있어요. 이게 뭐냐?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원망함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누가 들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누가 듣기 때문이냐? 여호와께서 들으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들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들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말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예전에 어렸을 때만큼 아이들이 이제 어렸을 때는 많이 깼어요. 아니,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막 새벽에도 울고 막 이러기 때문에 많이 깼는데 그만큼은 아니지만 요즘에도 가끔 잠에서 깰 때가 있어요. 어, 아이들이 이제 깨는 거죠. 밤에 이제 이불에다 실례를 하거나 그럴 때 이제 깹니다, 아이들이. 그래서 엄마를 부르죠. 또 며칠 전에, 한 이틀 전에는 저희 큰애가 깼어요. 큰애가 깨서 엄마 부르는 거예요. 왜 그런가 제가 들어봤더니 코피가 났다는 거예요. 어, 아무리 잠을 깊이 들어도요, 아이들이 깨서 부르는 소리는 들리더라고요. 참 신기합니다. 엄마, 엄마 나 코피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물론 이제 저희 아내의 눈에는 제가 자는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저희 잘 안 일어나거든요. <laughs> 근데 저는 깨어 있었어요, 그때. 아이가 일어나서 부시럭거리고 엄마 나 코피나 부르고 엄마가 일어나서 아이를 챙기고 씻기는 소리, 칭얼대는 소리 하나하나 다 들리는 거예요. 참 신기합니다. 어, 잠을 자고 있고 깊은 잠에 들었어도요, 내 아이가 일어나서 깨서 칭얼거리는 소리는 들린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든 말들, 우리의 모든 칭얼거림, 우리의 작은 신음까지도 들으시는 분이 있는데 심지어 우리의 마음까지도 돌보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지으시고 그 아들까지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소리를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끊임없이 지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뱉는 말 하나하나도 그분의 귀에 들리고 하나님께 상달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우리의 신음과 어려움과 뒤척이는 소리도 하나님은 들으시지만 이런 원망의 말, 부정적인 말, 이것도 역시 하나님은 듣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은 자기 자신 또한 자기가 속한 공동체 전체를 위험에 빠뜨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말에 따라 행동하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원망과 불평의 말은 우리의 공동체와 나에게 어, 큰 영향력을 끼칩니다. 이제 막 하나님의 율법을 받고 제사를 드리고 유월절을 지키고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모세를 낙심하게 하고 많은 이들을 분란으로 이끌고 오늘 본문에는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고 재앙을 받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의 기후였겠습니까? 날씨였겠습니까? 원수들이었겠습니까? 물이나 음식이 그들을 그 가나안 땅에 이르는데 못 가게 하는 큰 장애물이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원망의 말, 부정적인 말, 비판의 말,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위협이고 장애물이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왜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말을 하게 되었을까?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동안 하나님이 필요한 것은 다 들어주셨어요. 그들이 어려움 당한 건 다 구해주셨어요. 그런 기적을 체험했지 않습니까? 또 만나도 먹고 매일매일 먹는 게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 아닙니까? 또 그들의 눈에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보였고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들에 앞서서 그 길을 행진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계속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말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부정적인 말을 안 하고 말을 잘할까를 돌아볼 수 있습니다. 어, 아이를 키워보게 되면 참 신기한 일을 발견합니다. 아무리 저희가 좋은 말을 하고 아이들 앞에서 말을 조심한다고 해도요, 아이들이 나쁜 말을 배우는 거예요. 참 신기합니다. 어디서 들었는지 나쁜 말을 배우는 거예요. 저도 저희 부모님이 엄격하게 아주 신앙교육을 시키셔서 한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까지는 나쁜 말을 전혀, 욕이라는 걸 전혀 모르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쯤 지나고 나니 욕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부모님이 했다는 게 아니라 이제 학교에서 배운 거죠. 이제 하기 시작하니까 이게 걷잡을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기억에는 고이 때까지는 아주 막 학교에 가면 막 욕을 욕을 그렇게 하고 다녔어요. 요즘 아이들 하는 것처럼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막 입에 막 그런 말을 붙여놓고 살았어요. 지금은 이제 많이 아내가 좀 어색하긴 한데 그때 고이 때까지는 정말 욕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제가 깊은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 이제 그전에도 이제 하나님을 만났지만 계속 이, 이 욕하는 건 안 바뀌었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딱 내가 은혜를 받고 나니까 도저히 그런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많이 고쳐졌어요. 그때 이제, 이제 더러운 말 하는 것들이 많이 고쳐졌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또 신앙생활 좀 게을리하면 다시 좀 입이 거칠어지고 이렇게 합니다. 어, 지금은 이제 뭐 거의 안 합니다. 네. 그런데 좋은 말, 아름다운 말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살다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 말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오히려 나쁜 말을 더 많이 듣고 더 많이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어떤 말을 듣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보면서 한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좋은 말을 많이 들어야 돼요. 좋은 말을. 그러니까 잘 골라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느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내가 어느 말에 관심 갖고 내가 어느 말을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내 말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성경의 열왕기 상 십이 장 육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이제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르호보암이 왕이 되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솔로몬의 아들인 이제 르호보암이 이스라엘의 어, 사 대 왕이 된 거죠. 사울, 다윗, 솔로몬, 그 다음에 르호보암, 이렇게 사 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르호보암이 왕이 되자마자 큰 문제에 봉착했어요. 어떤 문제냐? 이 자기 아버지인 솔로몬이 그동안 이제 큰 공사들을 많이 한 거예요. 뭘 지었습니까? 성전을 정말 아름답게 지었고 또 그의 왕궁을, 이스라엘 왕궁을 정말 거대하고 아름답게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공사 기간만 해도 몇십 년이 지난 거예요. 사람들이 지치고 이스라엘 전체가 지켰, 지쳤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다음으로 왕이 된 이 르호보암한테 찾아왔어요. 열 지파의 대표들이 찾아와서 부탁을 합니다. 왕이시여, 제발 우리가 그동안 너무 많이 지쳤는데 이제는 조금 우리의 노역과 우리의 과세를 좀 가볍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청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르호보암이 이제 처음 왕이 됐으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처음에 누구에게 구하느냐? 솔로몬을 섬겼던 노, 노신들, 노인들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이 노인들이 이렇게 대답해요. 왕이시여, 이들의 말을 좀 들어주십시오. 이들이 지금까지 너무 고생하고 힘들었는데 왕이 이들의 말을 들어주면 그들이 왕을 종으로 섬길 것입니다. 이렇게 조언을 했어요. 이 거기까지만 해도 괜찮았을 텐데 이 르호보암이 이제는 젊은 사람들, 자기와 같이 자라난 젊은 소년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얘들아, 이런 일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물어봤더니 이 소년들은 반대로 대답해요. 왕이시여, 왕이 지금 이제 왕이 됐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꾀를 부리는 거야. 뭐 그렇게까지는 얘기 안 했지만 그런 의도로 얘기한 거야. 이때일수록 더욱더 그들을 강력하게 다스리십시오. 이렇게 조언을 한 거예요. 결국 르호보암이 누구의 말을 들었느냐? 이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소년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찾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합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이 르호보암은 결국 소년들의 말을 선택했어요. 자기가 선택한 말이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자기 입으로부터 나오고 결국엔요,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고 서로 대적하고 싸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고 또 하나님께 혼나고 징계를 받으면서도 그들의 입에서 계속해서 원망의 나, 말이 나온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 그들의 말에 영향을 끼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사 절에 보니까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무슨 말입니까? 그들 중에 있는 다른 인종들이 먼저 그 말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섞여서 사는 다른 인종들은 오늘 성경적으로 풀이하자면 어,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도 있지만 교회 안에서도 믿음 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즉 교회 안에서도 내 주변에서도 믿음 없는 사람들이 있고 믿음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은 믿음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믿음 없는 사람들의 말, 불평의 말을 듣고 그 말을 똑같이 자신도 내뱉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부정적인 말, 불평의 하는 마, 불평의 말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 그것은 우리가 믿음 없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소리에 우리의 귀가 열리고 그 말을 할 때에 어, 우리의 말도 그렇게 부정적인 말, 원망의 말, 비판의 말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있다고 해서 다 믿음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신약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에 들어간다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정말로 값싸게 여기고 예전의 즐거움을 더 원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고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언제 애굽에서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습니까? 갖고 싶은 것 언제 다 가졌습니까? 그들에서의, 그들의 애굽에서의 삶은 노역에 지치고 자녀를 빼앗기고 핍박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들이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그 고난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때의 하찮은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보다 더 귀히 여기고 부정하는 말, 비평하는 말, 원망하는 말로 하나님의 은혜, 인도하심, 언약과 소망을 값없는 것으로 만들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 없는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 우리의 말도 믿음 없는 말이 되고 결국 하나님은 그 말을 듣게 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에 어, 말을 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즉 우리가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오늘 제목이 말을 잘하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은혜의 말, 믿음의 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매일매일 우리를 어, 말하게 할, 우리를 움직이게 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까? 하다못해 성경 한 장이라도 정독하는 시, 시간이 없이는 오늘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은사를 받고 예언을 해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어려운 방법 아니고 그 어려운 방법 말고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천천히 읽으면요, 하루에 오 분이면 한 장을 읽게 됩니다. 정독해도 오 분이에요. 오 분도 안 걸리는 그런 시간에 그 오 분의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말이 부정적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믿음 없는 말이 됨을 잊지 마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을 잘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결국 잘하는 말이란 무엇인지를 돌아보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름다운 말, 조리 있는 말, 나를 높일 수 있는 말, 좋은 말, 화려한 언변이 잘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들으시기에 기뻐하시는 말, 믿음의 말, 이것이 우리가 말을 잘하는 말임을 기억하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호수아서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누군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이건 누구의 말이냐? 갈렙의 말입니다. 유일하게 여호수아와 더불어 가나안 땅에 들어간 믿음의 사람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전쟁을 오랫동안 하고 얼마나 많이 지쳤겠습니까? 그런데 이 갈렙이 차지하게 될 땅을 보니까 헤브론이라는 땅이었는데 그곳은 거인 중에 거인이 지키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가, 크고 강력한 성읍이 바로 이 헤브론이었습니다. 그런데 팔십오 세가 된 이 노인 갈렙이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낼 것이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아유, 갈렙 안 돼요. 지금 나이가 몇 살입니까? 집에 좀 계세요. 그 나이에 뼈 부러지면 붙지도 않습니다, 갈렙. 아마 이렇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사실 그거 맞는 말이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갈렙은 맞는 말을 한 게 아니라 무슨 말을 합니까? 믿음의 말을 했다는 거예요. 믿음의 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낼 것입니다.
아멘.
맞는 말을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들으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말을 그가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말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하셔서 갈렙이 헤브론 땅을 차지할 수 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말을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입으로 고백하는 믿음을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내가 세상의 소리, 믿음 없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렇게 말한다면 결국 하나님은 내 말에 진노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늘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내 믿음에서 믿음의 말을, 내 입에서 믿음의 말이 나오면 하나님은 그 믿음의 고백을 들어주시고 들어주심을 깊이 깨달으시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내가 말하는 것을 하나님은 들으시고 이루십니다. 나는 오늘 무엇을 듣고 무엇을 말하는 사람인지를 돌아보시고 이 시간 믿음으로 고백하며 믿음의 말을 하는, 말을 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말을 잘하고 있습니까? 혹시나 우리의 입에서 원망과 절망과 아버지 비평과 불만의 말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그 모든 음성을 하나님이 들으심을 깨닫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주의 음성, 주의 이끄시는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것을 들음으로 우리의 입에서도 역시 믿음의 말, 하나님 기뻐하시고 믿음의 소망이 있는 그런 말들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